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일 절부터 교독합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우리가 그를 해로웠고 그를 동호하고 이르기를 가서 나를 이루지 못하게 하라. 아멜이여, 너도 노용하게 되니 칼이 너를 뒤쫓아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어둠이 그 기슭 위에 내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여호와여, 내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이단나무같이 되소서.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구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에 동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을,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로부터 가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가로되어 그 그릇을 피하고 그 용기를 부수리라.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내가 어찌하여 모압을 의뢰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너의 진영이 이것을 깨뜨렸으니라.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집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피하여 수치를 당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 갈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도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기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못과 보스라의 모압 땅이 모든 성읍이 이르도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예언서 곳곳에서 모압, 암몬, 에돔 이런 나라들의 역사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창세기에는 에돔의 후손들이 성경 한 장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약속의 백성도 아닌데 에돔의 자손, 에서의 자손들이 성경 한 장 전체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두신 모든 말씀은 우리들을 위하여 기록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아닌 그 주변 나라인 모압의 역사가 왜 나에게 중요한가? 성경 말씀은 하나도 성령의 감동이 없는 말씀이 없는 거예요. 이 모압이라는 말의 의미는 아버지의 소생들 이런 뜻입니다. 아버지의 소생. 뭐 좋은 의미 같지만 말 그대로 아버지의 소생의 민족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 이후에 산으로 도망가서 그 산에서 딸들과 딸들이 아버지한테 술을 먹여가지고 그 중에 큰 딸이 아버지와 관계를 맺어서 자식을 낳게 되는데 그 자식의 이름이 바로 모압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소생인 거예요. 내 자식인데 아버지의 자식이 됐어요. 예, 불륜 관계죠. 예, 불륜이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는 일, 인륜을 저버린 그런 관계에서 난 것이죠. 모압이라는 말이 아버지의 소생 이런 뜻이에요.
이 모압 민족이 왜 우리와 연관이 있느냐? 모압과 암몬은 롯의 후손이고요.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의 후손이 에돔입니다. 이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약속의 백성과 인척관계인데 약속의 땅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이 모압과 암몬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아요. 어떤 은혜를 받느냐? 땅에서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과 암몬 땅을 지날 때도 그 땅을 너희들 차지하지 마라. 이 땅은 내가 롯의 후손들에게 줬다고 했어요. 에돔 땅도 차지 못하게 하셨어요. 에돔 땅도 에서에게 약속해서 주신 땅이에요. 약속해서 주신 땅인데 약속의 땅은 아닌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압과 암몬과 에돔에게 약속하여 땅을 주셨는데 그 땅은 약속의 땅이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이 모압, 암몬, 에돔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받는데 영원한 약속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약속이 아니라 땅의 약속을 받는 거예요. 땅의 축복. 모압과 암몬과 에돔은 뭘 상징하시는지 아십니까? 이 땅에서 축복은 받는데 하늘나라의 영원한 축복은 받지 못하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 할 수 있습니다. 땅에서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영원한 축복을 받지 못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자기들이 받을 땅을 받지만 약속의 땅이 아닌 거예요. 이 땅의 교회에 속해 있으면서 이 땅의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하늘의 교회는 속해 있지 못한 사람들. 이 땅의 교회에서 신앙생활의 축복을 누리는 것 같지만 영원한 하늘나라의 축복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 명의 처녀들이 다 예수님 기다립니다. 신랑 기다립니다. 그러나 다섯 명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다섯 명은 문이 닫혀버립니다. 못 들어갑니다. 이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약속을 받았지만 약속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주인이 종들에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기고 갑니다. 종들이니까 열심히 썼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나 열심히 썼던 종들 중에도 못 들어가는 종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들 중에도 못 들어간 사람들이 많았고, 심지어 종의 직분을 받았는데도 못 들어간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판단하실 때 왼쪽과 오른쪽에, 왼쪽에는 염소들을, 오른쪽에는 양들, 이들 모두가 사실은요 다 교회 다니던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은 하늘나라의 영원한 축복에 들어갈 수 있으리라 자신하십니까? 헛된 자신감을 갖기보다 내 믿음을 돌아보고 바른 믿음 가운데 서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하늘나라는 천국에 들어갈 자신이 있습니다 하고 들어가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은 그래서 두 가지가 다 진리입니다. 하늘나라는 오직 믿음으로만 들어갑니다. 이건 성경의 진리입니다. 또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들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진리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그 믿음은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 믿음을 돌아봐야 되잖아요. 오늘 이 모압을 통해서, 모압은 올바르지 못한 관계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만 사실은 아버지가 아니에요. 나는 예수님을 믿노라고 하는데, 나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주님께서 내 믿음을 인정하지 않으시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 믿음을 돌아봐야죠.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한 믿음의 특징이 뭐냐? 칠 절에 보면 맨 먼저 나옵니다. 모압이죠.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업적이라는 말은 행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하여 행한 것을 여러분 충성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의지합니다. 여러분의 행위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교회 섬긴 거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한 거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착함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심지어 여러분의 전도의 열매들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업적, 여러분의 행한 것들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해야 되지만 여러분의 순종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은 오직 주님이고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살다 보면 자칫하면 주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내 업적을 의지합니다. 내 업적을. 자기의 신령한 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자기의 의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모압의 가장 큰 특징이 업적과 자기의 업적과 보물. 이 보물이 뭐예요? 하늘의 보물, 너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보물이 있다는데 이 모압의 보물은 하늘나라의 영원한 데 보물이 있는 게 아니라 땅의 보물이 보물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기복신앙은요, 땅의 보물을 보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땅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영원한 축복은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기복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도 땅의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땅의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 하늘의 영원한 축복을 받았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모압과 같은 그리스도인이 있는 거예요. 하늘의 축복이 아니라 땅의 축복을 바라는 사람이에요. 이게 더 커요. 그래서 보물이라는 말은 가장 귀한 거를 말해요. 여러분에게 가장 귀한 거는 하늘에 있습니까? 땅에 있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보물인 거예요. 여러분의 보물이 하늘에 속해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백성이고요. 여러분의 보물이 땅에 속해 있는 거라면 땅의 백성인 것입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보면 모압 백성인 거예요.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네 마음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영원한 나라가 이미 정해지는 것입니다. 땅의 축복을 바라는 믿음은 땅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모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두려운 것이죠. 하나님, 유대인들 중에도 하나님께 축복을 많이 받았다고 감사했어요. 그런데 천국 못 가는 유대인들이 많았어요. 유대인들의 차, 잘못된 생각이 뭐냐? 하나님께 이 땅에서 축복 많이 받으면 복된 믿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었어요. 그들은 땅의 축복은 받았지만 하늘의 축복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땅에서는 수많은 고난을 받지만 하늘의 보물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땅의 보물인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요. 저는 이게 좀 너무 두려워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 날마다 기도 생활 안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주일 예배만 드려요. 하늘의 보물을 삼는 사람은 날마다 기도하게 돼 있어요. 거듭나면 기도하게 돼요. 성령 받, 성령님은 기도의 영이세요. 기도 안 해요. 저는 이게 두려운 거예요. 기도한다고 하늘나라 가냐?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는 자칫하면요, 너의 업적을 의지하는 게 될 수 있어요. 우리는 기도를 의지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교회 봉사하신 거 의지하지 마세요. 그걸로 내가 천국에 들어갈 거라고 자신만만하지 마세요. 하늘나라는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이라야 들어가는 거예요. 교회 봉사 열심히 하시면서 교만한 분들 많습니다. 불쌍한 영혼 되는 거예요. 자신만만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내가 봉사하면요, 겸손해져요. 근데 육신의 봉사를 하면 교만해져요. 교만하신 분들은 자기 업적을 의지하는 게 되는 거예요. 겸손하게 봉사하면 자기 업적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여기 업적이 뭡니까? 우리로 말하면 봉사하는 거예요. 교회 봉사 열심히 하는데 천국 못 가시는 분들도 있는 거예요. 이게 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봉사 열심히 하는데 천국 못 가요. 왜냐하면 자기 업적을 의지하니까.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니까. 기도 열심히 하는데 교만해져요. 그게 자기 업적을 의지하는 거예요. 올바르게 기도하면 겸손해져요. 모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다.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모압의 두 번째 특징이 뭡니까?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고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에게 적용하면 영적 싸움을 싸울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영적 싸움에 게을러요. 기도하는데 게을러요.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하나님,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영적인 일이에요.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해요. 모압의 특징이에요. 기도 안 해요. 하늘나라 가시는 분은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들어가거든요. 어떻게 동행해요? 기도하면서 동행하거든요. 저는 기도 안 하시는 그리스도인들 보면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구원받는 믿음이 있는지 저는 솔직히 의, 의심하는 게 더 낫습니다. 기도 생활 안 하시는, 주일 예배만 드리고 기도 생활 안 하시는 분들은 내 믿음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만한 믿음인가 정직하게 돌아보고 염려하는 게 나아요. 결국 내 인생 마치고 나서 하늘나라에 못 들어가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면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영원히 고통인데. 자기 일을 게을리해요. 그리고 자기 칼을 금해서 안 싸워요. 영적 싸움을 안 싸워요. 예수님을 믿고 성령 받으면 영과 육의 싸움이 일어나거든요. 날마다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근데 이게 귀찮은 거예요. 내 칼을 금해서 싸우지 않아요. 이게 모압의 특징이에요. 모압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영과 육의 싸움이 뭔지도 몰라요. 귀찮아요. 그런 거 싫어요. 교회는 다니는데 영적 싸움은 없어요. 이게 모압이에요. 젊은 시절부터 평안해서 포로도 돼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자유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여전히 육신에 얽매여서 육신을 따라 살아요. 저는 지금 제가 선포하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육신을 따라 살고 있는데 하, 교회에서 잘못 배워, 본인이 잘못 이해한 거예요. 육신을 따라 살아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이런 얘기들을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염려를 안 해요. 여전히 육신을 따라 사는데. 오히려 염려하는 사람은 회개의 기회라도 있죠. 그런데 기도 생활도 안 하고 영적 싸움도 안 싸우고 육신을 따라 사는데 그냥 당연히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염려도 안 하고 근심도 안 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회개할 기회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은 돌아가시면 어떻게 되느냐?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망해요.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돼본 적이 없어서 안일하다는 거예요. 안일이에요. 이 모압의 특징이 뭐예요? 여호와 일을 게을리하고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않고 젊은 시절부터 포로된 적이 없어서 안일하다, 안일하다. 게을러요. 안일해요. 이것이 영적인 모압의 특징입니다. 이들은 땅의 보물이 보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언제 기도하느냐? 땅의 축복이 필요할 때만 기도합니다. 하늘의 축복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압과 암몬과 에돔처럼 땅의 축복은 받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속한 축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모압은 그모스라고 하는 우상을 섬깁니다. 모압의 특징이 그거예요. 그모스라는 우상이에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상을 섬깁니다. 자녀가 우상이고요. 돈이 우상이고요. 그래서 육신을 따라 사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속한 영생이 내 소망이 아니라 그냥 땅에 속한 것들이 내 목표예요. 그러면서도 본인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자기 칼을 금하여 싸우지도 않는데 포로, 포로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우리를 승리자라고 자, 자신만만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싸움도 안 싸우는데. 이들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싸움에 승리한 자가 돼서 이 승리에 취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압의 용사들에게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스스로 속는 그리스도의 군사들, 사실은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아닙니다. 영적 싸움을 싸워보지도 않아요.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정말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모든 자기의 자랑하던 도읍지들이 다 무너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압은 마지막 이십오 절에 보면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마지막 심판 때 그렇게 돼요. 자랑하던 뿔은 자랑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가 자랑하던 모든 뿔들이 다 부러지고 그 팔, 내 힘으로 살아왔던 은연중에 팔은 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 팔이 부러져 버립니다. 그 강하다고 자신했던 팔이 부러지고 모압에게 모든 도읍들이 다 점령당하고 황폐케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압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믿는 것 같지만, 약속의 땅을 받은 것 같지만, 땅의 축복을 받는 것 같지만 하늘의 영원한 축복과는 상관없는 명목상의 믿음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요 심판의 결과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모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라고 했죠? 너의 업적과 보물을 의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다른 것은 잊어버려도 너의 업적과 보물을 의지하지 마라. 네 행한 것, 내가 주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한 거, 봉사 많이 한 거, 헌금 많이 한 거, 예배 많이 드린 거, 이게 참믿음 없으면 불, 쓸모없는 업적만 됩니다. 업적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참된 믿음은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정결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몸과 마음 다 씻으사 정결하게 하옵소서. 나의 몸과 마음을 씻어주셔서 하나님 정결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참된 약속의 백성의 특징입니다. 여러분의 재물과 여러분의 업적과 보물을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십자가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